안녕하세요. 김수영 기술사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모 지방에 좀 국토관리청 점검이 예정되어 있다고 그래가지고 어, 현장 지도 및 한번 점검을 한번 의뢰를 좀 한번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지금 강원도 모 지역에 좀 왔습니다. 뭐 국토관리청 뭐 점검이라고 하면 어, 굉장히 범위가 너무 넓죠. 일 군 건설사부터 뭐 삼 군, 사 군 건설사까지 모든 현장들을 지금 법이 개정되면서 점검을 하다 보니까 뭐 소규모 건설 현장 뭐 그런 걸 떠나서 이제는 뭐 오억 원 이상의 토목공사라든지 이백 평 이상의 공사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제 건설기술진흥법에 따라서는 초급 품질관리 대상 공사가 됩니다. 그 이상이 되면 일단은 국토관리청 점검 대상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토관리청 점검이 일단 선정이 되면, 뭐 선정이 됐다고 해야 되나요? 말 표현 자체가 일단 점검 대상이 된다고 하면 현장에서는 상당히 많은 긴장을 하시죠, 통상. 그렇지만은 그래도 다행스러운 것은 그 품질이, 품질이라든지 안전 이 위주로 기본적인 사항을 위주로 봅니다. 현장 규모가 작다고 하면은 뭐 가장 기본적인 인프라상 품질관리자를 선임했다든지, 그리고 시험실을, 시험실이 확보되어 있고 시험 장비가 를 보유하고 있는지, 또 검교정 사항들이 지켜지고 있는지, 검, 그러니까 검교정 성적서가 있는지, 또 장비에 교정 필증이 붙어 있는지, 그리고 가장 기본적인 이제 문서 쪽에서는 품질 시험 계획서가 작성이 되어 있고, 또 작성만 되어 있다고 해서 그게 다, 다가 아닙니다. 특히 이제 작은 현장들 같은 경우에는 뭐 십몇 년 전부터 그 회사에서 그냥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서류들을 대물림 대물림 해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렇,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왜? 우리가 이천십사 년도에 건설기술관리법에서 건설기술진흥법으로 법이 개정이 되었죠. 그리고 법이 한번 만들어지면은 계속 그대로 가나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심지어는 일 년에 몇 번씩 개정 작업이 이루어지죠. 또 법 자체가 체계가 가장 상위에 있는 법률부터 해가지고 시행령, 시행규칙, 그 밑에 각종 지침 및 고시들까지 뭐 계속, 뭐 계속이 아니고 지속적으로 개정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음, 뭐 시험 계획서 자체도 뭐 작성해야 되는 요건들 뭐 이런 부분들이 뭐 조금씩은 달라지고 있고, 특히 이제 품질관리 계획서 같은 경우에는 올해 말 이천십구 년 말에 전면적으로 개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럼 국토관리청 점검이 있다고 하면 현장에서 뭐 저한테 이제 컨설팅을 의뢰를 해주시는데, 그럼 저는 무슨 일을 하느냐?
일단은 현장 방문을 해야 되겠죠. 현장 방문을 합니다. 그리고 현장 공정 상황에 따라서 문서라든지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시험 계획서가 작성이 되어 있는지, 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작성이 되어 있다고 해서 다가 아니죠. 작성이 되어 있으면은 법정 요건에 맞게 작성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요. 미비점이 있다라고 하는 부분은 뭘 통해서 하겠, 할, 할까요? 기본적으로 공사 내역서, 그리고 어, 건설공사 품질관리 업무지침, 기타 건설기술진흥법령에 따라서 모든 기본적인 요건들을 현장에 있는 여건과 여건과 서로 매칭을 시켜가지고 문서 작성에 대한 사항들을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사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되었다 하게 되면 그 품, 공사 진행에 따라서는 품질 시험 계획서에 따라서 각종 품질 시험을 실시를 해야 됩니다. 그럼 시험을 실시하게 되면 시험 실시만 해서 끝나나요? 그렇지가 않죠. 시험 실시에 대한 성과표를 작성을 해야 되겠죠. 성과표 작성을 하고 다음에 그러면 해당 공사에 대한 직접 감독이라고 하면은 감독관이 있을 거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감리자가 있습니다. 그럼 감리한테 해당되는 사항을 마찬가지 승인을 받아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비치를 하게 되면은 현장에 자체의 품질 시험 성적서로 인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는, 않다고 하게 되면은 국가공인 품질검사 전문기관이나 국공인 시험기관의 기관에게, 기관에다가 해당되는 시험 항목에 대해서 의뢰를 해야 되는 거예요. 되겠죠. 최근에 국토관리청 점검에서 가장 많은 지적사항을 당하는 것 중에 하나가 현장에 시험 장비도 없는데 그리고 품질관리자도 없는 경우들이 간혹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시험 장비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레미콘 시험, 각종 시험에 대한 성과표가 있, 있는 경우죠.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현장에서 시험을 수행할 수가 없으니까 공인시험기관, 그러니까 국가공인 품질검사 전문기관들에게다가 에다가 그 품질시험에 대한 의뢰를 하고, 그 의뢰를 할 때도 그냥 의뢰를 하는 게 아니죠. 품질검사 의뢰서와, 의뢰서가 있어야 되겠고, 그렇게 되면은 품질검사 전문기관들은 그에 대한 품질검사 성적서를 시험하고 나서 며칠 이내에 발행을 해주죠. 그리고 나서 품질검사 성적서 발행만 됐다고 해서 그게 끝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 어떻게 되죠? 진위 여부에 대한 확인사항을 우리 고객들, 현장들은 어디서? 건설 인허가 시스템에서 품질검사 성적서 열람을 통해서 확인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현장에서는 뭐 각종 시험을 했다 하게 되면 모든 시험에 대한 성과표는 뭐가 있어야 됩니까? 하프 판정이 이루어져야 되겠죠. 하프 판정을 하고, 그리고 여러 시험이 있다고 하면은 레미콘이라든지 아스콘에 대해서는 건설공사 품질관리 업무 지침에 있는 품질시험 검사대장, 품질검사 대장이라고 합니다. 품질검사 대장에다가 해당 내용을 기록을 해야 되고, 그 외에 기타 자재들에 대해서는 마찬가지 하프 판정을 실시를 해서 건설기술진흥법 시행규칙에 있는 별지 양식을 통해서 품질검사 대장에다가 해당 사항들을 기록을 해야 됩니다. 또 일정 주기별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성 신청을 할 때라든지 또는 준공 시점에는 품질검, 품질시험 검사 성과 총괄표도 마찬가지로 작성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 해당되는 사항들이 범위가 품질이라는, 품질이라고 하는 게 모든 일부터 백까지를 다 맞추려고 하면은 할 일 자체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래도 그게 여건이 허락이 된다고 하면은 모든 것을 다 해주는 게 좋겠죠. 만약에 그렇지가 않다고 하면은 최소한의 품질 시험에 대한 시험을 실시하고 그에 대한 최소한의 성과표는 작성이 되어 있어야지 어떻습니까? 나중이라도 시험 성과표, 특히 레미콘 같은 경우에는 바로바로 해당되는 사항들이 진행이 되어야지, 시험 성적에 대한 사항들을 성과를 기록을 해놔야지 나중에라도 몰아서라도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경우에는 쉽지가 않죠. 그래서 우리 현장에서는 또 공정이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철근 콘크리트 공정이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하면은 또 챙겨야 될 사항이 콘크리트에 대해서는 균열에 대한 부분이 없을 수가 없죠. 그래서 그에 대한 조치를 실시를 해야 됩니다. 조사도 하고 균열에 대한 관리도 하고, 만약에 균열이 발생했다고 하면 균열 조사도 실시하고, 그래서 균열 관리 계획에 따른 균열 관리 대장도 작성이 되어야 되겠죠. 또 기타 동절기 또는 하절기에 따른 콘크리트 관리 계획도 실시를 해야 되고, 또 천 세제곱미터 이상이 된다 설계량이 그렇다고 하면 또 레미콘 공장 점검도 실시해야 되고, 또 배합 설계에 대한 자료도 갖춰야 되고요. 그렇죠? 해야 될 사항들이 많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가게 되면은 종합적으로 검토를 합니다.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서 미진한 사항들이 있다고 하면은 교육도 실시를 하고, 만약에 해당되는 품질 업무가 좀 미숙하다라고 하면은 관련되는 사항들에 대해서 작성도 할 수 있게끔 교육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뭐 하루 종일이죠. 뭐 하루 종일 네, 품질 컨설팅 실시를 하고, 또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현장에 도움이 될 만한 사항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